우리가 <clears throat> 잠언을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예, 좀 며칠 좀 못했기 때문에 예, 한번 요 흐름을 조금 잠깐 얘기하고 예, 그 다음에 오늘 예, 십일 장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일 장에서는 지혜를 얻으라고 그랬어요. 지혜를 얻는 채널이 아비의 말 예, 또는 그 악한 자의 예, 그런 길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채널이 그리고 어디서 얻을 것인가? 아비의 말을 통해서 얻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지혜를 그 얻을 때 이미 주어진 계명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배를, 보배를 찾듯이 이 지혜를 아주 열심히, 예, 열심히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 결과가 우리 선한 일을, 선한 길을 알게 되고 기쁨을 얻게 되고, 또 우리가 보호되며 그리고 실제 선을 행하게 되고 그리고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 삼 장에서는 지혜가 주는 유익, 예, 그래서 그것의 가치는 은이나 진주와 비교할 수 없고, 그렇게 지혜로운 자는 이웃과 잘 지내고 잘 베푸는 그러한 삶을 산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사 장에 보면 어떻게 하든지 지혜의 길에 마음을 두고 이 악의 길을 멀리해라. 나도 아버지한테 배웠다. 내 아들아, 너도 말씀에 따라 살아라. 이 악의 길을 따르지 말라고 그랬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악의 길을 멀리하는 것인가? 오 장이죠. 그것이 바로 대표적으로 하나 예를 든다면 성적 타락, 불륜. 그래서 이런 것과 싸울 수 있는 방법은 아내를 사랑하는 건전한 부부관계, 이럴 때 이길 수 있고, 계속해서 이러한 악의 길, 지혜와 반대되는 어리석음을 육 장에서 다루고 있는데 몇 가지죠. 보증을 서는 거라든가 게으름, 예, 게으름, 또 불량하고 악한 자, 또 간음, 이런 것들. 또 칠 장에서도 계속해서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음녀에게 미혹되는 거. 꼭은 남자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죠. 잘못된 남자에게 미혹되는 거, 또 잘못된 여자에게 미혹되는 거. 그래서 칠 장에서 얘기하고, 우리는 이러한 지혜와 반대되는 것을 어, 비껴나서 어떻게 하든지 팔 장에 우리가 어떻게든지 지혜를 찾는 일에 전심전력하여 우리가 지혜를 찾아야 된다. 그리고 알아야 될 것은 구 장에 세상은 지혜의 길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악의 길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걸 잘 찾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십 장부터는 우리 지난번에 한 거죠. 지혜를 권면했는데 좀 구체적으로 지혜로운 삶의 에, 지혜로운 삶이 어떤 것인가, 그 여러 모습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재물은 어떻게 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 성경은 이제 십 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동안 우리는 이 지혜의 길, 의인의 삶 이런 걸 쭉 이제 어떻게 실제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걸 우리가 쭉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은 분명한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 기준이 없고 타협하고 그때그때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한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열심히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런 것을 아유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해서 의무로 생각하지 말고 천국 시민의 품위로 생각하시. 이 정도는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거기까지 했고요. 십일 장 계속해서 의인의 모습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네 가지가 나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첫 번째 의인은 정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어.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십니다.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가 진실할 때 그런 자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정직한 자에게 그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한다. 또 진노하시는 날에 우리는 재물이 우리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공의다. 그러니까 정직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사회도 보면 이 정직 때문에 뭐, 뭐 정치 문제 이번에도 많은 문제 생겼지만 다 이게 거짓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 이 정직이야말로 자기를 오 절에 어, 그 악인은 넘어질지언정 육 절에 보면 자기를 건져준다고 그랬어요. 또 악인은 소망이 끊어지지만 팔 절에 보면 이 정직은 우리를 환난에서 구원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정직해야 돼요. 이거, 이것이 왜 정직함이 좋은 이유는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공평한 주는 일 절에 그가 기뻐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끝에 결국은 잘 된다는 거예요. 정직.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항상 우리는 정직해야 돼요. 우리 금반지를 보면 어떤 거는 뭐 이십사 케이가 있고 뭐 십육 케이가 있고 이십 케이도 있나? 그럼 내가 몰라. 이십 케이가 있나? 십이 케이도 있을까요? 같은 금반지라도 이 순도가 있어요. 순도. 같은 말이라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닌데 섞여 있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거짓과 섞여 된 거. 그걸 성경에서는 거짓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섞여 있는 거. 이유는 돼. 말은 되는데 사실은 아니야. 우리 보면은 우리 형제자매들도 보면은 시간 없습니다 막 이래도 뭐 진짜 그 말 같아서 피비에스 제들 예수도 못해 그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제가 그때 늘 얘기하잖아요. 월드컵 그거 십육 강, 팔 강 다 보고 재방까지 본다니까. 그래서 내가 그때 깨달았어. 물론 그 전도 좀 알긴 알았지만 예. 어떻게 다 마음의 문제야. 아무리 뭐 인턴 바쁘다 그러더라도 예, 자기가 만약에 누구를 교제하면요, 교제할 시간은 생겨 항상. 그러니까 우리가 예, 마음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표현하는가에 따라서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말로는 맞는데 내용적으로는 본인이 알아, 본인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예, 정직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직. 예. 우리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뭡니까? 사 절에 재물은, 요즘 재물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공의를 얘기하고 싶은데, 진노하시는 날에 그 무익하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다. 진노하시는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 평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중에 거짓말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섞여 있는 게 문제죠. 예. 이게 뭐 말은 약간 되는데, 예를 들면 열 가지의 그 상황이 열 가지가 있는데 그냥 자기에게 필요한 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그건 아닌데, 뭐 제가 늘 강, 얘기하지만은 제가 지각하게 된 이유, 차가 밀려서 뭐, 근데 사실 보통 때보다 늦게 나왔거든. 차 밀리는 건 맞지만, 그러나 이제 차가 밀려서 어쨌든 뭐 늦은 건 늦은 건 맞아요. 그렇지만은 실은 본인이 늦게 나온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이런 식의 것들, 말은 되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런 면에서 우리 의인은 정직하고 진노의 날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하나님이 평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의인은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죠. 말을 잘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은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한다. 앞과 대조되기 때문에, 즉 의인은 지식을 잘 사용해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의인이 그런 의인이 형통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고요. 어쨌든 이 의인은 십일 절에 보니까 성읍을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예, 즉 공동체가 살아난다는 거예요. 아닐 때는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 의인은 말을 잘하죠. 그래서 그는 어, 절대로 멸시하는 말 안 하고 잠잠하며, 또 의인은 남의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다. 그 의인이. 여러분, 우리가 말의 힘, 우리가 뭐 많이 들었습니다. 말의 힘. 예. 우리가 학벌이나 혹은 재산이나 건강은 또 능력은 사람마다 차이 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두에게 주신 피에이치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삼손과 같은 힘이 있어요. 그게 바로 말의 힘이에요. 이거는 뭐 초등학교 올라오든 중학교 올라오든 뭐 박사학위 세 개 받든 다 동일하게 말의 힘을 주었습니다. 예. 입술에 허락했어요. 누구나 이것은 똑같이 아, 갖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성읍이 진흥하기도 하고, 또 내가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이 공동체가 빛나고 생기를 얻을 수가 있고 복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에 의해서 한 사람에 의해서 성읍이 무너진다고 그랬잖아. 입으로 말미암아 십일 절에 악한 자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 <coughs> 사실 이거는 직장도 그렇고 가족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래요. 우리 교회도 그렇고. 어, 이러한 공동체를 망가뜨리는데 우리의 입이 사용되지 않도록, 그건 악한 자입니다. <coughs> 예, 우리가 그 내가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서 공동체가 잘 되기도 하고 또 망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보통 이게 불평이 많은 사람들, 비난 많이 하고 수군대는 사람들 있죠. 뭐, 뭐 이렇게 쉽게 넘어가질 않아. 뭐 하나 얘기하면 꼭 반드시 이렇게 깔짝깔짝 되는 사람. 그거 고치세요, 여러분들. 예. 보면은 그거 뭐 별것도 아닌데 꼭 자기 입장에서만 한마디 딱.
전체 교회 공동체를 생각하는, 직장이면 직장에서 그 전체를 들여다보지 못하고 자기에게 쭉 해서 왔는 그거 가지고 딱 한마디, 꼭 한마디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꼭 한마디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그런 사람 좀 이렇게 에, 깐죽된다고 그러나요? 에, 그런 사람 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런 걸 이제 어떤 선교단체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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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너 이런 사람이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선교단체가 있어요. 아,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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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은 깐죽대고 있다 이렇게 설교 중에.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이름 바꿔 막 이런 식으로. 정말 이런 건 제가 저도 제 입장에서 혹은 누구 주위 사람들도 그걸 보면서도 그걸 얘기해주고 싶어도 사실 그 얘기하면 참 그 사람이 낙심하고 또 막 그럴까 봐 그런 걸 잘 얘기를 못할 뿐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저와 여러분 누구나 다 여기에 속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이번엔 사십 일 기도하면서 접니까를 확인해 보세요. 내가 하는 이 태도가 바로 깐죽되던 목사님 얘기하는 깐죽되는 태도 아닌가. 아까 정직을 얘기할 때도 내가 얘기하는 게 지금 십육 회 아닌가. 혹시 내 말의 순도가 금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섞여 있다니까요. 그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른 동기가 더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런 면 조심해야 되고, 이 지금 이것도 말에 대해서도 내가 말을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공동체를 피곤하게 하고 가정을 피곤하게 하고 직장을 피곤하게 하고 동기들을 피곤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이, 그건 악인이에요. 그래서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우리는 이쪽으로 방향을 가야죠. 내가 좀 입을 열므로 해서 우리 공동체가 자꾸 편해지고 좋은 쪽인가, 그걸 여러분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의인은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 거예요. 예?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는, 막 전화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걸면서 교회 얘기 다 하고 막 이런 사람. 예. 그래서 한 시간씩 얘기할 게 뭐 있습니까? 전도는 그렇게 안 하면서 한 시간씩 전화, 아무개가 어쩌고 개 말이야 했어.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세 번씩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 식으로. 그런 사람에게 지금 하는 얘기예요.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그러니까 오히려 비밀을 많이 알아야지. 정보기관처럼 말이야. 이 사람은 우리 교회의 정보기관 다 알아. 그 사람은 그 사람만 통하면 다 알고 있어, 우리 교회 소식을. 왜냐, 평소에 끊임없는 이 노력 과정이 있는 거죠. 그죠? 늘 전화를 대고 정보를 흡수, 또 이 상호 교류 뭐 이러니까. 그런 자들은 악인이에요. 예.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의인은 비밀을 누설치 않는다 그랬죠. 왜요? 왜냐하면 의인은 벌써 깨달음이 있으니까 누구나 다 허물은 있다. 사람은. 그 자꾸 허물 왜 얘기하냐 그죠. 그 사람의 약점을 굳이 들추려 하지 않는다. 이게 의인이란 말이에요. 어쨌든 제가 보기에 전화 하여튼 한 시간 이상씩 하는 사람들 있다. 더 기도하고 하세요. 예? 기도 시간보다 더 많이 얘기해. 이게 두루 다니며 한다는 거죠. 근데 세 번째는 십사 절부터 이게 정말 이 잠언은요, 이거 하나님 말씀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 썼는지 몰라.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의인은 지혜롭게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지혜를 잘 사용함으로 평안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 예, 계속해서 얘기하기를 보증을 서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했죠. 보증 서려고 할, 쓰려고 할 때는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을 쓴다면 그건 잊어버린 걸로 생각하고 돕는 마음으로 하려면 하고 그거 받아낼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또, 에, 또 우리가 어, 지혜롭게 행함으로써, 즉 그 어떤 겁니까? 존영을 얻고 재물을 얻는데 유독해야 돼. 덕이 있어야 되고 근면할 때, 이게 지혜롭게 행하는 사람들은 덕이 있어 사람이. 그리고 근면해요. 게을러 갖고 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밤낮 늦는 사람들, 밤낮 뭐, 뭐 제출하면 꼭 늦는 사람들, 예, 게을러서 될 거 없어요. 그리고 인자하고 예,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하면 내가 어떤 잔인한 생각을 품으면 그 생각이 지금 내 안에 품겨져 있다는 거예요. 지나가는 뭐 사람에게 품겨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잔인하게 대할 땐 그게 이미 내 안에 잔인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위기능이니 장기능 다 망가, 망가지는 거예요. 이 잔인함 때문에 내 위가 그냥 잔인하게 그냥 그렇게 돼요. 위도 그냥 아마 그걸 어떻게 영, 동영상으로 볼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내가 잔인한 마음 품었을 때 위가 잔인함에 당해가지고 제대로 기능이 안 되고 장도 제대로 기능이 안 되는. 화나 보세요. 여러분. 화, 분노해 보세요. 그러면 누가 이 분노하면 어떻게 되죠? 자, 자기가 힘들잖아요. 소화가 잘 안 되고. 마치 경험이 없는 것 같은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나가면 누구 화나면 그냥 밥도 안 믿고 그냥 죽여 그냥 이러면 그럼 자기 위가 죽어 그냥. 남 죽이기 전에 자기 위부터 죽여. 그래서 인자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지만 잔인한 것은 자기 몸을 해롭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의인은요, 지혜롭게 행할 때 상이 확실하다는 것이 십팔 절에 예, 악인의 삯은 참 허무하지만 우리 의인의 상은 확실하고, 또 이렇게 공의를 행하는 자 십구 절에 그런 자는 생명이 있고, 그리고 어, 행위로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았대요. 그래서 마음이 굽은 자, 이게 참 요즘 시대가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 어린 시절에 자꾸 이렇게 왜곡돼 자란 사람이 있어요. 가정적으로나 어떤 왜곡돼 자라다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굽어져 있어. 나무가 있으면 이렇게 굽어져 있어서 누가 조금만 어떻게 하면 그냥 삐치고 아주 곡해를 해요. 그런 내용이 아닌데도 그건 보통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어, 그걸 갖다가 예를 들어 뭐 요즘 뭐 몸이 부른 것 같, 몸이 좀 뭐, 뭐 살이 좀 찐 것 같다. 그러면 나를 비웃는구나 막 자기 혼자 생각. 예? 좀 뭐 내가 예를 들어 목사님 뭐 요즘 열심히 좀 신앙생활 하라 그러면 나 지금 신앙생활 못 한다고 저러나 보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삐쳐서 그냥 아주 그, 그렇게 생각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왜곡된 사람들이에요.
본인이 그걸 깨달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깨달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 예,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그러니까 이상하게 얘기 대화를 할 때 보면 벽이 느껴지는 사람들, 여러분도 해보다 보면 그게 아닌데 자꾸 그걸 그렇게 받아들여. 한 번, 두 번 해보면 이상하게 자꾸 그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절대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래도 본인은 그렇게 자꾸 받아들여. 참 그 사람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보통 그런 사람이 이제 공동체에서 왕따입니다. 왕따. 왜냐하면 이 사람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또 그런 식으로 반응하다 보니까 꼭 코너에 몰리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다음부터 한 번, 두 번 얘기하다 안 하거든. 그 사람한테 무슨 얘기했다가 또 이상하게 곡해할까 봐 슬슬슬슬 피하기 시작해. 그 사람 주위를 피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처음에 같이 붙어 있다가 점점 공간이 생기고 공간이 생기고 자기 점점 피해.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마음이 굽은 자, 왜곡한, 왜곡된 자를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는 미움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나 행위가 온전한 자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는다. 악인은 벌받지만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는다. 예. 또 여인이 삼가하지 아니하면 돼지코에 금고리. 이건 잠언에서 가끔 이런 표현이죠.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지금 모든 탤런트들이 대부분 이거죠. 탤런트들이 지금 뭐 그들 신앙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들의 삶 자체가 그럴 때 말 같은 거 함부로 하고. 근데 그들은 분명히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그랬어요. 보통 탤런트들 눈 크고 막 코 오똑하고 막 성형수술도 하고 막 이런 이쁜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가 제대로 보면 돼지코에 금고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여기서 아마 삼가지 않는 것은 이 말에 대한 거나 행동, 예, 행동 말 뭐 이런 면에 있어서 돼지코에 금고리다. 예, 참 너무 잘 쓴 것 같잖아요, 여러분. 돼지코에 금고리. 뭐 어떻게 이런 말을 쓰나요, 참. 예, 참 그러면 참 문제다 뭐 이렇게 쓰면 좋은데, 예, 돼지코에 금고리다. 예. 의인은, 예, 의인의 소원은 선하기 때문에 예, 의인의 소원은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룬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 우리가 행함에 있어서 세 번째 의인은 지혜롭게 행하는 건데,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우리가 보증 같은 문제 이런 거 참 조심해야 되고, 잘 삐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이상하게 나는 누가 뭐라고 한마디 하면 괜히 눈물이 나고 잘 삐치는 사람들, 예, 왜곡된 사람은 하나님께 미움받는다 그랬어요. 주위 사람들 힘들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우리 의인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것, 우리가 의인이 계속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다 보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는 거기 상을 십팔 절에 보면 예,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예. 또 이십 절에 보면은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여러분, 그래서 뭐 나만 이렇게 행동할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다른 사람들 다 저러는데 나는 적당한 선에서 나도 타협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온전한 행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떠하다고요? 기뻐하신다. 내가 땅에서 벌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다 작동을 하시네. 바, 반응을 하세요. 내가 이렇게 온전한 행위를 할 땐 또 하나님 기뻐하시고, 또 내가 막 이렇게 말을 갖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미워하시고, 내가 정직한 말을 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미워하시고, 내가 공평한 추를 사용할 때, 돈거래가 깨끗할 때 돈 같은 거 꾸고 막 안 갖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막 그런 거 할 때 하나님이 그 본인은 자꾸 여기서만 해결하고 여기서만 눈을 가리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있다니까. 이러고 이러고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건 공평한 추를 하는 것 그거 다 알아. 예. 또 이렇게 하는 건 속이는 저걸 그 하나님께서 아주 미워해요. 저건 저 녀석은 말이지. 저게 속이고 있구나. 쟤는 정말 공평한 추를 사용하고 있구나. 본인은 이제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의인의 온전한 행위를 축복하시고 그걸 기뻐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또 재정 얘기가 좀 나오는데, 의인은 재물을 또 잘 사용해야 되는데, 그래서 의인이 재물 사용하는 법, 여러분, 여러분이 의인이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이 재물을 사용하는, 의인은 어떤 식으로 재물을 사용해야 어, 잘 사용할 건가? 아마 여러분이 짐작해 보면 대충 아마 답은 갖고 있을 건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봅시다. 의인은 재물을 아끼지 않아요. 예, 의인은 예, 흩어 구제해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이 의인은요, 흩어 구제하는 사람, 구제하는 사람이 의인. 그래서 이, 어, <clears throat> 구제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구제를 좋아하는 사람. 이게 의인입니다. 의인은 절대로 이렇게 자기 주머니에 돈이 있는 거 있으면서도 돈 안 쓰고 되도록이면 어떻게 버텨보려고. 예. 되도록 자기가 후배인 것을 기쁘게 생각하면서 공동체에 자기가 좀 제일 어리다, 막내다, 기회가 왔구나, 어떻게든지 얻어먹고 누가 뭐 좀 사준다 그러면 왕창 비싼 거 시켜 먹고 말이지. 뭐 이런 식의. 예, 그게 아니라 내가 자기가 돈 있으면 구제, 그러니까 돌봐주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걸 좋아해야 돼. 이렇게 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걸 좋아하게 돼. 그런데 이상하게 그런 자는 또 풍족해질 거래. 왜냐하면 돈은 하나님 주시거든. 그러니까 내가 써야 하나님 계속 주시지. 저 그런 거 좀 많이 봤어요. 어떤 사람인데 돈이 생길 구멍이 없는 사람. 근데도 그 사람은 자꾸 쓰니까 어디서 그렇게 돈이 생기는지 몰라. 내가 아, 저 사람이 아, 특별히 이제 그 사람이 어려운 노인을 많이 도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돈을 주시는구나. 내가 그런 걸 느꼈어요. 이제 교회적으로 그런 걸 제가 봤어요. 여러분들이 이 구제를 좋아할 때 풍족하고 남을 윤택케 하는 자가 아, 윤택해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 애들이 애 이름을 윤택이라고 지은 사람도 있어요. 윤택.
예, 윤택. 그거 볼 때마다 생각하는지 모르지. 부를 때마다 윤택아 그러면 이제 항상 자기가 윤택해질 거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남을 윤택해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해지리라. 이런, 이런 잠언의 진리들을 깨달으세요. 아, 내가 남을 이렇게 배려 안 하고 꼭 내 것만 챙길 때 그럼 밤낮 자기는 자기도 그러면 쫄쫄 망하는 거예요. 밤낮 자기도 그 좁은 사회에 들어가. 돈 절대로 안 쓰면 자기도 그렇게 밤낮 돈 없이 살아요. 돈을 풀면 이상하게 돈이 들어와. 예. 사람은 사귀어봐 알아요. 겉보기 멀쩡해도 보면 이제 한 일 년 이렇게 지내보면 돈 진짜 안 쓰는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돈이 더 많은데도 안 써. 오히려 돈 자기보다 돈이 없을 것 같은 사람이 돈 쓰는데도 가만히 있는 사람도 있어요. 돈 같은 거 이런 거 여러분 잘 헤프게 쓰면 안 되지만은 우리가 이런 이런 정신 좀 다른 사람을 윤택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해 된다. 또 사, 곡식을 내놓지 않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사람이 굶주릴 때 가격 좀 올리려고 그래서 나중에 팔려는 사람, 그런 자는 저주를 받아야 돼. 곡식을 지금 사람들이 배고픈데 그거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매점 매색 같은 거 있잖아요. 자기가 그때 이용해서 돈 벌려는. 우리 좀 그리스도인은 좀 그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파는 자는 그러나 나중에 올 거 뻔히 알면서도 지금 다 사람들이 배고파하니까 어떤 이제 파는 자들은 복을 받는다. 이거 하나님이시니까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예, 세상적으로 볼 땐 바보죠, 이런 사람은. 야, 그거 모아놨다가 조금만 기다려. 왕창 올라오면 그때 이제 막 쫄쫄 굶어도 소용없어. 식량 같은 거, 예, 곡식을 한다는 거예요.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는다. 선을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어요. 악을 찾는 자는 결국 악이 임할 것이고, 자기 재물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의인은 재물을 의지하지 않아요. 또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한다는 건 집을 돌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인데 생활비를 제대로 주지 않고, 또 종들에게 임금을 주지 아니하고 뭐 이런 거, 그런 자들에겐 그것은 결국은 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재물에 대해서 이십구 절까지 재물에 대해서 한번 배웠는데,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아, 이 재물이라는 것은 의인에게 있어서는 써야 할 대상이지 섬겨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구제에 힘써야 되겠구나. 즉 어려운 자, 나보다 어려운 자를 돌보는 일에 힘쓰고, 남의 필요를 잘 보고 내 재물을 가지고 남을 윤택해 하고자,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의인의 그리스도인들의 돈 사용법입니다. 그러니까 구제하고 어떻게 하면 나는 좀 두 번째고 남을 윤택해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얻어먹어 볼까? 예, 어떻게 하면 주위 사람을 좀 쏘게 해서 내가 좀 한번 오늘 저녁은 또 이렇게 떼어볼까, 내일은 또 누군가 마음속에 명단이 있고 기도 중에 명단이 있어야지. 이런 이런 거 떼어 먹을 사람들 찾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재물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심할 것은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한다. 이게 참 이런 건 어떻게 공식으로는 없어요. 공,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데 실제예요. 다른 사람을 그만큼 잘되게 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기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 그래서 사람을 얻어요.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복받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라도. 예. 여기서 보니까 <clears throat> 의인도 어, 힘든데 악인은 뭐 말할 거 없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의인은 근데 열매가 있어요. 이런 중에 바로 그것은 지혜로운 자는 사람. 여기서 지혜로운 자가 이제 의인으로 같이 쓰인 개념이죠. 사람을 얻는다는 거예요. 왜요? 말이 이렇고 행동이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윤택케 하고, 예, 구제하고, 예, 이렇게 지혜롭게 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사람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치겠는데요. 예, 우리 결국 우리의 삶은 우리의 그냥 삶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오늘 아까 본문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 진노의 날 하나님 앞에 결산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재물도 달란트를 잘 써야 되는 것처럼 재물을 내가 모으는 데 쓰면 안 되고 베푸는 데 써야 돼요. 기독교인들은. 예, 베푸는 데, 내가 먹고 입을 거 있으면 먹고 입으면서 베풀어야 되는 거 항상. 예, 끝없이 모을 생각만 하면 안 되고, 또 우리의 언어는 성읍을 세워줘야 돼. 이 교회 공동체, 직장 공동체, 우리는 그렇게 언어를, 내 언어를 가지고 회사가 활기가 돌아야 되고, 내가 있으면 우리 교회에 잡소리가 없고 불평이 없고 다 막 교회가 부흥될 수 있어. 내 입을 사용하여. 내가 비록 초등학교만 나왔다 하더라도 가능해요. 내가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자꾸 교회가 시끄러워질 수도 있고 직장이 그럴 수도 있고 학교, 가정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내 행동 이런 거 다 청지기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청지기로서 내 언어로 얼마만큼 열매를 걷고 내 하나님 주신 재물로 내가 얼마만큼 남을 윤택하게 하는가, 이 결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 의인이 아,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아, 많은 자를 바르게 이끌고, 예, 또 그들을 정말 축복하고 나로 말미암아 다 잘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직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말을 참 많이 하는데 그 중에는 거짓, 완전한 거짓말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실질적인 의미에서 거짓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이 밤에 기도할 때 우리의 그 반 거짓말을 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미워하신다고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혀의 이 권세를 잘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입술을 통하여 성읍이 아버지 부흥되고 진흥되는 아버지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나의 입술로 인하여 거기에 진흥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거기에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고, 거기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우리가 마지막 결산할 날이 있는 줄 알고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모든 재능들, 건강, 이 모든 것들이 청지기인 것을 알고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재물을 섬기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재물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말 구제하고 남을 윤택케 하는 자가 또 윤택하게 된다고 했사오니 힘써서 우리 주위 사람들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람을 얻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